네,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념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12월 28일 토요일 아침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9장 저 요단강 건너편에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저 요단강 건너편에 찬란하게 되는 집 예루살렘 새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주가 내게 부탁하신 모든 일을 마친 후 예비하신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할렐루야 부를 때 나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하여 부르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주의 일에 힘쓰고 썩을 장막 떠날 때에 주의 얼굴 배우리. 빛난 하늘 그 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한량없는 영광 중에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오늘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으로 영광스러운 새 예루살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요한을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여줍니다. 그 성의 12문에는 12지파 이름이 있고 또 12기초석에는 12사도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 성은 길이, 너비, 높이가 똑같고 온갖 아름답고 귀한 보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정육면체의 그런 성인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은요, 두 도시 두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녀 바벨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의 총집합 장소를 상징하는 반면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은 어린 양의 신부이자 아내를 상징합니다. 음녀 바벨론, 그 최후는 비참하지만 어린 양 아내의 마지막은 너무나 영광스럽다 대조하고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 백성을 상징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토록 거주할 천국을 상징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아름답고 사랑스러우면서 아내로서 어린 양과 친밀함을 누릴 것입니다. 12지파와 12사도가 새 예루살렘의 문이 되고 도시의 기초가 된다는 것은 새 예루살렘의 공동체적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은 이 땅에 있는 성이 아닙니다. 이 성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똑같다. 동일한 것은 새 예루살렘의 지성소적인 성격을 강조합니다. 구약시대의 지성소처럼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으로 가득할 그런 곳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새 예루살렘은 온갖 아름다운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그것을 12보석으로 만들어진 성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가장 아름답다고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보석입니다. 그 아름다움과 영광스러움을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기에 자신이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아마 그 보석으로 말씀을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들어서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이기 때문에, 아니 천국에 가면 금으로 깔려있고 뭐 보석문이 되어 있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그런 곳이 바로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요, 새 예루살렘의 영광을 바벨론의 영광과 혼동하여서도 안 됩니다. 이 땅에서 복받고 영광을 얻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바벨론의 영광은 일시적인 영광으로 천국 결국은 비참한 심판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새 예루살렘의 영광은 찬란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세상에서 주의 이름으로 착한 일을 하고 때로는 억울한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희생하고 봉사하는 것을 사람들의 눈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그 말을 듣고 그 말을 그런 억울한 말을 들을 때 얼마나 섭섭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면 소금과 빛으로서 소금으로 녹아지고 빛으로 비춰진다면 결코 억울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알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천국에서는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순종이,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는 해같이 빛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12월 26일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결국 섬길 수 있어서 감사했고 여러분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비록 가정에서 예배하는 초라한 교회 공동체지만은 예배만큼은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감동 있고 은혜가 있었음을 여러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눈 것은 저에게 큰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2025년에는 이제 조금 더 우리가 노력하여서 우리 예심 가족들은 어디에 서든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2025년에는 기도를 좀 더 강조할 것입니다. 제가 기도를 가르칠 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것은 호흡이 끊어진 것과 같습니다. 기도는 호흡이니까요.
우리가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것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다면 죽은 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의 역할도 빛의 사명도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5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마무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다는 주님, 이제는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육신적으로 연약한 성도들의 회복이 절실합니다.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오금년 권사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2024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기쁨으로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주님께 믿음의 고백과 감사를 드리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내일 말씀을 선포하실 우리 최희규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한 후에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영광스런 새 예루살렘에 가서 살 우리 성도들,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고 인내하여 이겨서 승리하였을 때 주님을 만날 그곳입니다. 주님, 이 땅에서 우리가 조금 섭섭함을 당하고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으로 우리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서 처소를 예배하러 가셔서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소망을 갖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소망 2025년에도 계속되게 하시고 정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 속에서 늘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연약한 성도님들 정말 빠른 회복을 허락하셔서 이번 마지막 주일 예배의 때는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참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해서 기쁨으로 소금과 빛으로 부르신 주님께 믿음의 고백과 감사로 드리는 신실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가는 곳마다 어떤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나가는 참 기쁨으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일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최희규 목사님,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사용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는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